보고 앞에 부분에서 뭐가 들어갈지 찾는 건데요. 힌트가 있어요. 힌트라는 것은 이거 보면은 아, 이렇게 풀어야 되겠다 하고 가르쳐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4번도 보겠습니다. 네모 찾는 건데요. 40은 그대로 있습니다. 40은 그대로. 그쵸? 그러면 이 뒤에 숫자는 얘랑 관련됐다. 이해되십니까?
네.
10 곱하기 얼마죠? 7은? 70은 10 곱하기 얼마죠?
7.
그래서 여기 7 들어가면 됩니다. 또 힌트가 뭐 있냐면요. 바로 뒤에 있어요. 뭐라고요?
280.
이거 곱하니까 280이에요. 그럼 여기 들어간 숫자 얼마일까요? 다른 거 보지 마세요. 앞에 것만 보세요. 뒤에 것만 보시고.
70.
아니요, 보세요. 이거 지금 계산했죠? 나머지 숫자 써주면 되겠죠? 뭘 써주면 되겠죠?
750.
지금 여기 곱해놨잖아요. 이렇게 곱해졌다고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쵸? 지금 곱해졌어요. 그럼 나머지 숫자 쓰시면 돼요. 안 곱해진 거. 뭐 쓰면 되죠?
10.
그렇습니다. 마지막 곱하겠습니다. 10 곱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얼마가 될까요?
280.
280에다가 10을 곱했어요. 얼마가 될까요? 0을 하나 더 붙여주면 됩니다. 얼마가 되죠? 그래서
200.
0을 하나 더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2800이 되고요. 다시 보겠습니다. 8 곱하기 10은 얼마라고요? 8 곱하기 10.
60.
에?
80.
네, 여기다가 0 하나 붙여주시면 됩니다. 8에다가 이 뒤에 있는 0개수. 16 곱하기 100은 얼마가 될까요? 이 숫자에다가 0을 2개 붙이면 됩니다.
1600.
그래서 얼마가 되죠?
1600.
네. 160 곱하기 10, 얘는 얼마가 될까요?
1600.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10단위가 나오면요. 10이나 100, 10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25, 250 곱하기 1000, 얘는 얼마가 될까요? 250에다가 0을 몇 개? 하나, 둘, 세 개.
3개.
됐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10, 100, 1000 이렇게 나온 경우는 뒤에다가 이 숫자 앞에 숫자 그대로 써주시고요. 앞에 숫자 그대로 써주시고요. 0의 개수만큼 붙여주시면 됩니다. 0의 개수만큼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고요. 두 개 0의 개수만큼 앞에 거 그대로 써주시고요. 됐습니까? 어렵지 않게 풀어야 되고요. 이거 선생님 맞죠? 너한테 이거 외워서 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힌트를 다 줘요. 40 그대로다. 앞에 것만 살짝살짝 돌아가십시오. 40 그대로다. 70은 아, 여기 10이니까 7이 들어가겠구나. 뒤에 보니까 280은 얘가 계산됐구나. 그러면 나머지 곱하기 나머지 수를 써주시면 되겠어요. 마지막에 계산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됐나요?